안녕하세요. 빛의 교회와 함께하는 빛함성에 오신 빛의 교회 성도님들, 월요일날 같이 말씀을 살펴볼 수 있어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번 여름 기간 동안 말씀, 기도 체육관을 하시느라 정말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이제 저희는 다시 전도서로 돌아왔습니다. 다 같이 전도서를 같이 펴고 살펴볼 때 저희가 하나님에 대해서 더욱더 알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정말 지혜로운 자가 어떠한 사람인지 또한 더욱더 저희가 알기를 원합니다. 다 같이 말씀을 살펴보기 전에 짧게 기도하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펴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더욱더 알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그 뜻이 무엇인지를 저희가 더 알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더욱더 우리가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더욱더 깨닫고, 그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서 살아가기를 하나님 바랍니다. 그러니 이 시간 가운데에 함께 하시기를 저희가 기도합니다. 말씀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보여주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자, 오늘 저희가 같이 살펴볼 말씀은 전도서 8장 1절부터 5절 말씀입니다. 전도서 8장 1절에서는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어떤 사람이 지혜 있는 사람인가? 라는 그런 질문으로 시작을 하고 있지요. 지혜로운 사람은 누구인가? Who is wise person? 그리고 다음에 또 다른 질문이 있죠. 또 두 번째 질문. 사물의 이치를 아는 사람이 누구인가? 이 뜻은 무엇이냐면 바로 문제에 있어서 해답을 아는 사람이 어떠한 사람인가? 라는 그러한 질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a person who knows the solution. 답을 아는 사람. 그리고 결국에는 지혜로운 사람에 대한 특징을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얼굴을 밝게 해주고 굳은 표정을 바꾸어 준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같이 살펴볼 말씀에서 코헬렛은 지혜 있는 사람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같이 살펴볼 전도서 8장의 말씀에서는 코헬렛이 이 지혜로운 사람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2장부터 계속해서 쭉 내려가서 저희가 정말로 참된 지혜로운 자가 누구인지에 대해서 저희가 살펴볼 수 있을 것입니다. 자, 2절에만 가보겠습니다. 2절에 가보면은 코헬렛은 이렇게 권합니다. 나는 권한다. 왕의 명령에 복종하여라. 복종하라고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고요? 그것은 바로 내가 하나님 앞에서 맹세한 것이기 때문이다. 3절 왕이 싫어하는 일은 고집하지 말고 왕 앞에서는 물러나거라. 왕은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사람이다. 왕의 말이 곧 최고의 법인데 누가 감히 그에게 왜 그러십니까? 하고 말할 수 있겠는가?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2절에서 4절은 왕에 있어서 온전한 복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 맹세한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구약에서 나오는 이 말씀이 신약에서도 비슷한 본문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로마서 13장 1절의 말씀에서는 이렇게 나옵니다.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굴복하라. 권세는 하나님께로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의 정하신 바라. 저희가 권세 밑에 있으므로 우리가 권세들에게 굴복하고 복종하라고 하나님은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것이기 때문에 저희가 그 권세 밑에서 복종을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니실까라는 그러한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왕이 이때 코헬렛이 이 전도서를 썼을 때에는 왕의 시기였기 때문에 그 왕에 대한 복종은 정말로 큰 의미를 가지고 있었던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절대로 누가 감히 왜 그러십니까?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없었던 그러한 시기였던 것이죠. 그러니 그들은 왕한테 복종을 하라고 합니다. 복종하여라. 왕에게 복종하여라 라고 이제 명령을 하고 있는 것이죠. 왜 명령을 지켜야 되고 왜 우리가 복종을 하여야 하는가? 결국에는 결과가 5절이기 때문입니다. 왕의 명령을 지키는 자는 안전하다. 지혜 있는 사람은 언제 어떻게 그 일을 하여야 하는지를 안다. 결국 코헬렛이 전도서 8장에서 1절부터 5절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이 첫 번째 본문에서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왕의 명령을 지키는 자, 왕의 명령에 복종을 하는 자. 복종.
순종하는 자가 지혜로운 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야만 안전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왜냐면은 왕이 바로 최고의 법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 당시에 왕에게 복종하고 순종을 하는 것은 완전히 맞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저희가 절대로 잊어서 안 되는 사실이 하나가 있다면은 우리의 참된 왕이 누구신지를 저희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참된 왕, 참되신 왕, 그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참되신 왕 하나님 앞에 저희는 순종을 하고 있나요? 저희는 복종을 하고 있나요? 이 참되신 하나님을, 정말 참되신 왕이신 하나님, 정말 온 우주 만물의 최고의 법이신 그 하나님을 저희가 너무나도 많은 때에 무시하고 있진 않나요? 우리가 순종을 하고 있나요? 우리가 복종을 하고 있나요? 저희가 다시 한번 뒤돌아봐야 하는 숙제인 것 같습니다. 저희가 매 순간순간 살아갈 때에 참되신 하나님 앞에 저희가 순종을 하고 복종을 할 수 있는 빛의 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저희가 지혜로운 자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방법 중 하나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같이 앞으로 살펴볼 전도서 8장의 말씀을 보았을 때 전체적인 문락에서는 코헬렛이 아주 단순한 삶을 격려하는 것 같습니다. 단순한 삶. 이 단순한 삶은 어떻게 보면 내가 죽고 그냥 흘러가는 대로 사는 것이 지혜로운 것이 아닌가. 흘러가는 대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그냥 살아가는 것이 지혜로운 자의 삶이 아닌가 라고 또한 생각을 하게 되네요. 이스라엘 민족으로서 그리고 이 시대 배경으로서 그들에게 순조롭게 잘 흘러갈 수 있게 할 수 있는 방법 중 하나는 왕의 자리에 있는 그 분에게 복종을 하고 순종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코헬렛은 이스라엘 민족에게 아니면 이 전도서 말씀을 듣고 있는 자들에게 이렇게 권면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닐까요? 복종하고 순종하여라. 그리고 우리로서는 참된 하나님 앞에서 복종을 하고 순종을 할 수 있는 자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우리 다 같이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다 같이 하나님을 기억하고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계속해서 고민해 나아가며 전도서 8장을 이번 주간 같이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제가 마무리 기도를 하고 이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전도서 8장에서 하나님에 대해서 더욱더 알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정말로 지혜로운 자는 그의 뜻을 고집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흘러가는 대로 단순하게 복종을 하고 순종을 할 줄 아는 사람이 바로 지혜로운 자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저희가 순종을 하고 복종을 할 수 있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리고 우리가 참된 하나님을 계속해서 복종하고 순종할 수 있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로 최고의 법이신 그 하나님을 저희가 기억하고 매 순간 따를 수 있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을 허락하심에 감사를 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